google Gmail 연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크롬에서 지메일을 사용하면 오프라인에서도 지메일을 읽고 답장을 보내고 검색할 수 있습니다. Gmail 오프라인은 크롬 브라우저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며 시크릿 모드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오프라인에서는 메일 닷 google 닷 컴을 방문해 지메일의 메일을 읽고 답장을 보내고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지메일을 엽니다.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모든 설정 보기를 클릭합니다. 오프라인을 클릭합니다. 오프라인 메일 사용을 클릭해 활성화합니다. 메일을 동기화하고자 하는 일수 및 첨부 파일 다운로드를 설정합니다. 오프라인 데이터 보관 방식을 선택합니다. 변경사항 저장을 클릭합니다. google 공인 교육자를 위한 무료 배포 자료입니다. 큐알코드를 스캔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하나 해내셨습니다.